국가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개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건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허나 전 세계를 독보적으로 지배하며 양분하고 있는 기업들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그런 기업들은 바로 구글과 애플인데요. 대한민국이 구글과 애플에 대해 내린 세계 최초의 조치가 지금 전 세계 주요 외신들의 탑 헤드라인을 뒤덮고 있습니다. 먼저 그 내용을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이른바 구글 갑질방지법이라는 이 살벌한 이름처럼 새로이 통과된 전기통신사업법 개정안은 구글과 애플이 자신들이 운영하는 앱 마켓을 통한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 앱 결제를 자신들의 내부 결제 시스템으로만 가능하도록 독점 운영하던 것을 규제한 법안인데요. 이 엄청난 내용을 요약하면 구글과 애플이 독점적 지위로 압도적인 수익을 거둬가던 것을 앱 개발자 및 관련 기업들에게도 기회를 제공한다는 측면과 소비자 선택의 측면에서 개선시킨 것 정도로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들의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간단한 예시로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은 현재 애플은 우리 코스피의 전체 시가총액을 다 합친 것보다도 큰 기업이라는 점이고, 중요한 것은 이 법안 통과는 특정 기업에 대한 공격이 아닌 공정에 대한 이야기라는 점인데요. 8월 31일 이 법안이 대한민국 국회에서 통과되자 주요 외신과 관련 업계는 난리가 났지만 사실 주요 외신들은 이전부터 이 부분에 대해 모두 집중하고 있었던 터입니다. 뉴욕타임즈는 애플과 구글의 서울에서의 싸움이 워싱턴의 바이든을 시험한다라는 헤드라인으로 한국 입법부의 제안은 바이든 행정부가 해외 기업들을 강력하게 방어하는 가운데 미국 내에서는 어떻게 구글과 애플의 힘을 줄일 것인지 보여주는 테스트가 될 것이라 보도한 바 있었는데요. 이제 이 법안이 통과된 부분에 대해 보도하는 외신들의 헤드라인만 말씀드려도 한국이 디지털 시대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꿀 엄청난 결정을 내렸다는 게 실감이 되실 겁니다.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은 대한민국의 이 법안은 구글과 애플의 앱스토어 결제에 대한 지배를 위협하는 첫 번째 법률로서 구글과 애플이 독점적 지위로 앱 결제 매출의 30%를 독점 수수료로 가져가던 것이 금지되고 그들은 경쟁 지불 시스템을 허용하는 요구를 받게 될 것이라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세계 최초의 법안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이 법안을 강력히 지지한 한국 문재인 대통령의 서명만을 기다리고 있다 전하고 있는데요. 블룸버그 또한 이와 유사한 헤드라인을 전하면서 한국이 구글과 애플이 다른 결제 시스템을 앱스토어에서 개방하도록 강제한 최초의 국가가 되었으며 한국은 인도부터 미국에 이르기까지 큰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선례를 만들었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수수료 독점 논란은 스마트 시대가 시작된 이래 지난 10여 년간 구글과 애플이 어떻게 지배력을 유지해왔는지에 대한 핵심으로 여겨지는 사안이며, 애플은 미국 앱 제조업체들과 광범위한 집단 소송을 해결했지만 정책의 주요 변경 사항에는 동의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한국의 법안이 통과된 것이며, 구글과 애플 입장에서는 이 독점 앱 수수료가 무료로 소프트웨어를 배포한 이후 수익을 창출하는 핵심적 방법이라면서 두 기업이 입을 타격이 크다는 것인데요. 구글 대변인은 구글 플레이는 결제 시스템 그 이상을 제공하며 우리의 서비스 요금은 안드로이드를 무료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개발자들에게 전 세계 수십억의 소비자층에 접근할 수 있는 도구와 글로벌 플랫폼을 제공한다. 우리는 고품질 운영체제와 앱스토어를 지원하는 모델을 유지하면서 이 법을 준수하는 방법에 대해 숙고할 것이며 앞으로 몇 주 동안 더 많은 것을 공유할 것이다 라는 공식 입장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또한 애플은 이번 판결이 사용자의 개인정보 보호를 약화시켜 애플 스토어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리고 궁극적으로 한국의 앱 개발자들의 수익 기회를 감소시킬 것이라 강조하였다고 하는데요. 결국 구글과 애플은 소비자도 개발자도 다 피해를 보니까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그들의 방식을 고수해야 한다는 것으로서, 다시 말해 늘 벌던 대로 독점해서 벌고 지배력을 더 강화하고 싶다는 당연한 기업의 이윤 추구를 매우 어렵게 돌려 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죠. 지금 한국이 글로벌 대기업들이 시장을 독점하고 있다는 이유로 일방적인 탄압을 하고 있는 것인가? 왜 굳이 한국이 총대를 맨 것인가 하는 의문이 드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아마 이런 우려 때문이실 겁니다. 구글과 애플이 이 문제를 계기로 대한민국에서 서비스 중지를 선언하고 일시에 빠져나가게 된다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도, 이 기사를 찾아보고자 검색하셨던 검색창도 모조리 사라지게 되는 것 아닌가 하는 우려 말이죠. 허나 그런 일이 발생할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단편적인 예시로 워싱턴 포스트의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미국 국회의원들이 애플과 구글의 앱스토어 지배를 억제하려는 한국의 움직임을 환영한다면서 이 법안은 앱 개발자들이 구글과 애플의 독점 지불 시스템을 우회할 수 있도록 하고 실리콘밸리가 앱 개발자와 소비자에게 권력을 행사하는 방식을 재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며 한국의 선택을 크게 지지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미국 상원의원 리처드 블루멘털은 이 상황에 대해 한국은 앱 생태계의 경쟁을 촉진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 미국도 이에 뒤처질 수 없다. 이러한 움직임은 기술 대기업의 앱스토어 지배력에 대한 논쟁이 가열되면서 나온 것이다 라고 정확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미국은 구글과 애플이 자국의 기업들임에도 이 부분을 계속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점이며 실제로 상하원을 비롯 초당적인 관심사인 것이고 이런 움직임은 전 세계적인 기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의회 전문 매체 더 힐에 따르면 올여름 유럽연합 역시도 애플의 앱스토어 관행에 대해 반독점 혐의를 적용했으며 구글은 2018년부터 50억 달러의 벌금을 부과받은 바 있고 미국의 상하원 의원들 또한 앱스토어의 독점적 지배를 막기 위해 반독점 법안을 도입한 바 있다는 것인데요. 아울러 애플과 구글의 정책에 대응하여 결성된 게임과 앱 개발자들의 앱 공정성을 위한 연합은 이번 한국의 법안은 다른 나라들이 앱스토어 문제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한 모범이라며 칭송하고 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합의 전무이사인 메건 디무지오는 한국의 새로운 앱스토어 법은 디지털 경제의 공정성을 가져오기 위한 글로벌 투쟁에서 중요한 발전이며 앱 공정성을 위한 연합은 미국과 유럽의 국회의원들이 한국의 뒤를 따라서 모든 앱 개발자와 소비자들을 위해 경쟁의 장을 공평하게 하기 위한 이 중요한 작업을 이어가길 희망한다 라고 밝힌 부분을 기사는 전하고 있는데요. 즉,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 완전히 뒤바뀌어서 이제 구글과 애플 같은 기술 대기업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가 되었으나 그 이면에 존재하는 어둠을 한국이 가장 먼저 시정하고 더 밝은 미래를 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애플 전문 매체는 한국의 이런 결정에 대한 우려점으로 한국의 결정은 불특정한 갈등의 여지가 있다면서 세부 사항과 실용성에 대한 조치가 있어야 할 것이며 일단 이것이 법으로 제정되고 나면 다른 나라들도 이에 대해 의지를 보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인데요. 또 하나의 문제점으로 한국의 이런 결정이 한미 간 그리고 국제무역협정에 걸리는 것은 아닌지에 대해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고 그것은 백악관의 반응에 달려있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과 구글도 가진 무기가 있다면서 이런 종류의 법을 시행하는 지역에 대한 서비스 운영을 중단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허나 기사의 전망과 전 세계적인 흐름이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딱 대한민국 한 나라의 문제라면 모르겠으나 디지털 전문 매체 기즈모도에 따르면 러시아와 호주 역시 이 문제와 연결되어 있는 상황으로 앞서 언급해드린 유럽은 물론 미국에서도 구글과 애플의 독점 지배력 논란이 불거져 실질적인 칼을 들이대는 규제 조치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분위기이기에 구글과 애플 입장에서는 한국과의 문제만이 아닌 것인데요. 구글과 애플은 자신들이 제공한 시스템 안에서 자신들이 누릴 당연한 권리라 생각할 수 있지만 그들의 입장을 옹호할 국가는 이미 주요 선진 경제국들 중에서는 없어 보이는 것이 팩트입니다. 구글과 애플의 시장 지배력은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그런 그들과 정면 대결을 하는 것은 현명한 행동이 아닐 수 있습니다. 허나 한국의 결정은 이들 두 기업에 대한 일방적 탄압이 아니라 현재 급속도로 변화를 거듭 중인 모든 디지털 산업 분야에서 벌어지게 될 공정한 경쟁과 소비자들의 선택권이라는 공평에 대한 논제이기에 그 당위성이 있는 것이며 전 세계 사람들 중에 상식적 사고가 가능한 모든 이들이 반길 결정인 것이죠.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 이 대한민국의 결정이 아시아는 물론 전 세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점을 확실히 체감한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